레오야 안녕.
뭐야? 장난감 갖고 올게. 지나가도 돼, 앞으로?
응.
<laughs> 참. 레오는 이제 어떤 분이 어, 임신묘를 이제 뭐 구조를 해서 창고에서 새끼를 낳게 했는데 새끼가 여섯 마리 정도 나와서 이제 그 중에 장애묘로 태어났는데 뭐 방사하기도 그렇고 있을 곳도 없다고 그래서 뭐 저희 집에 오게 됐어요. 음.
음.
입양을 뭐 여기저기 알아보시고 최대한 노력을 하셨는데 마땅히 갈 곳이 없어서 음, 저한테 이제 오게 됐지요.
음. 음.
장애묘인데 발이 양쪽 발이 없이 태어났어요. 발이 없이. 뒷발이 없죠.
음.
음, 그래. 뒷발이 없고 그다음에 앞발은 이제 한 마디씩만 자라서 발톱이 없어요.
음.
발가락도 작고. 그래서 발톱이 없죠. 그냥 아예. 음.
음.
다른 건 다 건강해요. 멀쩡하고. 이제 뭐 닿을 때마다 바닥에 닿을 때마다 좀 아프기는 하는데 이제 계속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굳은살이 배기면 이제 괜찮아지죠.
음.
우리 다미처럼 거기 아물면은 이제 괜찮을 거예요.
음.
응.
오, 다리가.
경계 풀었다 이제.
음.
<laughs>
자, 자, 아이고. <laughs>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아이, 우리 레오 인기 짱이겠는데. 응?
어, 신기해. <laughs>
얼굴 봤어? <laughs> 얼굴 보니까 얼굴 봤어.
얼굴 봤어? <laughs> 얼굴 봤어.
얼굴 봤어. 얼굴 봤어. 모르는 사람이야. 그치?
고양이 아빠야. 이거.
이게 뒷다리가 그래서 그래서 그래. 많이 덜 큰, 덜 자라는 거지 뭐.
아.
<laughs> 뭐야? 발톱이 없어요. 앞 발톱이.
음.
응. 앞에 발톱이 없어서.
앞에도 그러네.
응. 두 마디, 요, 요 딱 한 마디까지만 있는 거지. 무섭기는 하고 놀고는 싶고. 그렇지. <laughs> 응?
음.
아이고 잘 노네. 짜잔.
그루, 그루밍은 해요?
그러면 잘하죠.
음.
응.
음, 귀여워.
잘 놀아요.
음.
다음이랑 잘 놀아. <laughs> 아프지? 그만해 이제. 아파서 뒷다리를 자꾸 들었다 놨다 하니까.
아. 아이고. 이 뒷다리가 이렇게 막 방바닥에 묻어나는구나.
음, 진물이 계속 나와요. 근데 뭐 붕대 못 해놔.
음.
해놓으면 그게 들러붙어서 나중에 뛸 때 더 힘들어.
아, 그렇지, 그렇지.
더 놀 거야? 그럼 여기서 놀아. 자, 푹신한 데서 놀아. 이게 발톱이 없으니까 낚아채지를 못해.
음. 음, 그러네.
병원도 한번 가보긴 해야 되는데. <laughs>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laughs> 이빨밖에 없어. <laughs>
이 몇, 몇 달 된 거죠?
삼 개월 됐나?
이렇게만. 아,
음, 새우 가는지를 몰라요 지금. 이제 삼 차 접종하고 재채기 감기 기운이 있나 봐. 재채기.
음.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
네, 일교차가 심해서 한 두 마, 두 마리 정도 감기 걸렸어요.
이맘, 이맘때, 이맘때 좀 감기 걸리고 그러네.
두세 마리. 뭐 가능은 한데 아직 어리니까 뭐 다 성장한 후에 해주는 게 비용 면에서도 괜찮고 뭐 계속 뭐 한 달에 한 번씩 해줄 수도 없는 거고 또 비용도 비싸기 때문에 이제 다 성묘가 되면 그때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음, 진행을 한번 해볼까. 다리가, 발이 있으면 아무래도 낫겠죠? 네. 아파, 아파, 안 돼. 그만해. 음. 빨리 이제는 아물어야죠, 일단. 근데 잘 안, 안 아물고 있어요. 병, 병원에서 그 이제 붕대나 뭐 이런 거 메디폼 이런 거를 뭐 해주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바람 통하고 이렇게 두는 게 더 빨리 그 과정을 거칠 거라고 그래가지고 어, 뭐 다른 처치는 안 하고 소독하고 약 발라주고 심할 때만 이제 조금 음, 다니지 못하게 어, 이렇게 하는 편이고, 또 지가 많이 아프면 또 잘 안 돌아다녀요. 얼굴 봤어. 얼굴 봤어. 레오.
레오야, 세수하네?
레오.
아이고.
아이고, 맛있게 먹었어? 아이고, 재채기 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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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청 깨끗이 하지.
고개 내밀고. 레오야, 나와, 일로. 레오야, 나와봐. 어, 레오야. 응.
골골골. 졸려 죽겠어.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졸, 졸린 거죠? 아이고, 이쁘다, 우리 레오. 응, 얼마나 우리 레오 너무 이쁘네.
자다가 나왔어 또?
괜찮아 이제? 안 무서워?
이렇게 하나둘씩 나와야 되는데 낯설어서 안 나와요.
악수하자, 악수, 악수, 악수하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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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뭐야? 시꺼먼 게 뭐야?
아까 막 들이대더니
응? <laughs>
아까 막 들이댔잖아.
응. 우리 조이, 조이가 아니라 우리 레오. 응? 묘통령 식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묘통령 식구분들 안녕하세요.